네, 그럼 우리 다솜 씨도 한 말씀 부탁드릴게요.
어, 네, 오늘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 너무 즐거웠고요. 네, 다음에 또 팬싸인회가 있으면 또 여기 오셨던 분 그대로 또 다음에 또 와서 즐거운 시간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멋진 포즈? <laughs> 네. 네.
네, 오늘 감사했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좋아요. 우리 효린 씨. 네.
네, 저 소유, 소유 먼저 하려고요.
어, 소유 씨 먼저.
오랜만에 이렇게 팬분들 만나봐서 너무 기쁘고요.
네.
다음에 또 이런 자리가 빨리 생겼으면 좋겠고 그때는 더 밝은 모습으로 만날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 감사합니다. 어, 박수가 제일 큰 것 같아요.
네. <laughs> 어, 네, 일단 여러분들 오늘 많은 분들 모여주셨는데요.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이렇게 서서 기다리시느라 힘드셨을 텐데 너무너무 고생 많으셨습니다. 어, 다음에 또 좋은 기회 생겨서 여러분들 또 한 번 뵐 수 있었으면 좋겠고요. 오늘 뵙던 분들 그때도 또 뵐 수 있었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들 날씨 추우니까 감기 조심하시고요. 스케쳐스랑 씨스타 끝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감사합니다.
네, 지금까지 수고해주신 시청자 여러분께 다시 한번 뜨거운 박수 부탁드리고요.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네, 앞으로도 건강한 모습으로 멋진 활동 보여주시길 바라겠고요. 네, 지금까지 네, 멋진 걸그룹 씨스타였습니다. 여러분 다시 한번 박수 주세요. 감사합니다.